왜 이렇게 하셨어요?
수사 대상자하고 모든 것을 사전 협의하지 않습니다. 아, 그것이 대한민국 사법 시스템이 운영되는 방법이죠.
그러면 아까 좀 전에 말씀하신 수사 준칙 규정을 지켜야 된다는 내용하고 또 틀리네요?
그걸 고려해야 된다고 되어 있지, 그거 사전 협의해야 된다고 되어 있지는 않을, 않을 겁니다.
협의한다고 돼 있는데요. 예. 협의해야 해야 된다고 하는 거는 인권을 존중한다고 아까 답변하셨고 갑자기 야당 대표는 인권 존중 안 해도 되는 겁니까?
고려해야 된다고 되어 있을 겁니다. 아닙니다. 위원님, 그 준칙을 다시 한번 자세히 봐보시면 그걸 고려해서 정하라고 되어 있는 것이지 뭐든지 다 사전에 어, 피의자와 협의해야 된다 이런 방식으로 적혀 있지 않을 겁니다. 그리고 그것이 지금까지 우리나라가 칠십 년, 칠십 년 넘게 사법 시스템을 운영해 온 방식입니다. 갑자기 여기서 바꿔야 된다고 말씀하시면 좀 당황스럽습니다.
사전에 수사 준칙 규정을 지켜야 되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이네요. 그죠?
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지 않았고 국민들께서도 그렇게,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어, 최소한 야당 대표가 됐으면 사전 협의하고 어, 언제 조사하러 나와라 하는 것이 맞습니까? 일방적으로 망신주기로 언론에 그냥 사, 통보했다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까?
언론에 공개한 것은 검찰이 아닌 것으로 저는 보도상 알고 있습니다. 언론에 공개한 것은 오히려 어, 저, 이, 그, 저, 대표님 쪽에서 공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만 묻습니다. 그, 그러니까
아니요, 사실이 다른데 그게 맞다고 물어보시면 어떻게 하겠습니까?
그러니까 우리 한동훈 장관님은 그냥 저 이런 인권 정도는 뭐 무시해도 된다. 그게 야당 대표이든 일반 국민이든 이거 수사 준칙 규정은 안 지켜도 된다 이런 내용이네요.
제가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은 거라는 거는 보시는 국민들이 다 판단하실 것 같습니다.
어, 방금 그렇게 들리네요, 그냥. 그래서 우리가 어, 누구든 국민들의 인권을 보호하고 그분들이 시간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왜 이렇게 하셨어요?
수사 대상자하고 모든 것을 사전 협의하지 않습니다. 아, 그것이 대한민국 사법 시스템이 운영되는 방법이죠.
그러면 아까 좀 전에 말씀하신 수사 준칙 규정을 지켜야 된다는 내용하고 또 틀리네요?
그걸 고려해야 된다고 되어 있지, 그거 사전 협의해야 된다고 되어 있지는 않을, 않을 겁니다.
협의한다고 돼 있는데요. 예. 협의해야 해야 된다고 하는 거는 인권을 존중한다고 아까 답변하셨고 갑자기 야당 대표는 인권 존중 안 해도 되는 겁니까?
고려해야 된다고 되어 있을 겁니다. 아닙니다. 위원님, 그 준칙을 다시 한번 자세히 봐보시면 그걸 고려해서 정하라고 되어 있는 것이지 뭐든지 다 사전에 어, 피의자와 협의해야 된다 이런 방식으로 적혀 있지 않을 겁니다. 그리고 그것이 지금까지 우리나라가 칠십 년, 칠십 년 넘게 사법 시스템을 운영해 온 방식입니다. 갑자기 여기서 바꿔야 된다고 말씀하시면 좀 당황스럽습니다.
사전에 수사 준칙 규정을 지켜야 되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이네요. 그죠?
제가 그렇게 말씀드렸지 않았고 국민들께서도 그렇게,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어, 최소한 야당 대표가 됐으면 사전 협의하고 어, 언제 조사하러 나와라 하는 것이 맞습니까? 일방적으로 망신주기로 언론에 그냥 사, 통보했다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까?
언론에 공개한 것은 검찰이 아닌 것으로 저는 보도상 알고 있습니다.
언론에 공개한 것은 오히려 어, 저, 이, 그, 저, 대표님 쪽에서 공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그게 맞는지 안 맞는지만 묻습니다. 그, 그러니까,
아니요, 사실이 다른데 그게 맞다고 물어보시면 어떻게 하겠습니까?
그러니까 우리 한동훈 장관님은 그냥 저 이- 이런 인권 정도는 뭐 무시해도 된다. 그게 야당 대표이든 일반 국민이든 이- 이거 수사 준- 준칙 규정은 안 지켜도 된다. 이런 내용이네요.
제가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은 거라는 거는 보시는 국민들이 다 판단하실 것 같습니다.
어, 방금 그렇게 들리네요, 그냥. 그래서 우리가 어, 누구든 국민들의 에, 인권을 보호하고 그분들이 시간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.